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깡상입니다. 현재 프렌즈마블에서 대형 마블 상자 확률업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한번 계정 4개를 동시에 한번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회는 딱 3번이죠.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, 이 중에 하나는 나오겠죠? 아, 일단 첫 번째 꽝이고요. 자, 두 번째. 과연? 아, 두 번째도 꽝. 자, 세 번째. 이게 하루에 3번밖에 구매가 안 돼서 이번이 마지막이네요. 과연? 어? 오, 예! 하나. 아, 콘 뮤지엄 도안 이렇게 하나 건졌네요. <laughs> 자, 바로 제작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이렇게 동시에 4개를 뽑으니까 그래도 뭐 하나는 얻어 걸리는데요. 자, 과연 일반 말고 고급 이상 나왔으면 좋겠네요. 하나, 둘, 셋! 아, 이런 또 일반이네요. 아니, 왜 일반만 이렇게 다 주고 고급 이상은 한 번도 뽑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어쨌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